골프 좋아하시거나 열광하는 분들은 반드시 한 번쯤은 꼭 봤을 스윙이죠. 누구죠? 타이거 우즈. 저 진짜 너무 사랑하는데 여러분들도 사랑하시죠? 근데 이분이 거의 우리의 모든 슬라이스를 창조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응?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 알려드릴게요. 아마추어라면 가장 탐내는 이 오 번 동작. 이 오 번 동작이 우리가 실수를 만들어내는 요인이에요. 이 동작을 보고 따라하려고 하는 분들은 백 퍼센트 슬라이스예요. 백 퍼센트. 여러분들도 혹시 이 동작을 탐내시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. 백스윙하고 끌고 내리거나 내가 힘을 확 쓰려고 쪼그라드는 동작 제발 좀 하지 마세요. 제발! 제발! 이 동작은 어떤 스윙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동작이에요. 아, 물론 힘 빼란 얘기 아니에요. 힘 빼란 얘기 아니고 우리가 힘 줘야 되는 부분, 힘 쓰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이 나눠져 있잖아요. 근데 오 번 동작에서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우리가 임팩을 잘하려고 하는 순간 모든 스윙의 동작들은 무너지고 그것들이 슬라이스의 완전 극 원인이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떻게 공을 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내가 복부를 이렇게 말아서 조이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, 내가 이상하게 유지가 안 되고 일어선다, 전 자꾸 배치기 돼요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또 하나는 다운스윙 때 팔이 막 몸에 붙어, 이런 동작들이 우리가 생크를 유발하기도 하는데요. 가장 가장 많이 생기는 문제점은 슬라이스예요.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끌고 온다 또는 우리가 힘을 쓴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하체가 자연스럽게 리드가 되는 걸 내가 상체가 조금 더 버텨준다, 기다려준다, 내가 시간을 맞춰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그렇게 되면 이 어깨의 움직임 자체가 빨리 이렇게 열리기보다는 좀 더 유지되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동안 임팩트가 진행이 되거든요. 이 포지션을 우리가 만들기 시작하면 클럽은 자연스럽게 스퀘어로 돌아오고 슬라이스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.